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좀 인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거든요. 아이가 태어나면 울죠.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 양수에 있을 때 엄마랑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때는 아이는 가장 차분하죠. 그런데 아이는 엄마로부터 분리되는 순간 외롭습니다. 그리고 무섭습니다. 그래서 웁니다. 어쩌면 이 울음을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이 세상을 이제 살 수 있어라는 그런 기대에 찬 울음일 수도 있고요. 기쁨의 울음일 수도 있고, 내가 어떻게 이 세상을 살아갈지 하는 외로움과 두려움의 울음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산다고 하는 것은 그 자연적 현상과 몸이 있어서 어쩔 수 없는 욕심적 현상이 겹칩니다. 욕심은 가지려 하고 자연적 현상은 자연의 흐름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자연적 흐름은 때가 되면 엄마의 젖이 불어서 그 젖을 아가에게 먹여야 됩니다. 그러나 사람이 살아갈 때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엄마는 일을 해야 되고 돈을 벌어야 됩니다. 그 순간 아이는 외롭습니다. 결국은 돈을 벌고 가지는 일과 외로움은 비례합니다. 돈을 많이 가지려고 하면 할수록 더 외롭거든요. 외로움은 외로움증이었습니다. 외로움증, 그러나 지금 외로움 병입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는 인구가 줄어들고 그러므로 내 옆에는 사람도 줄어듭니다. 더구나 내 옆에 있는 사람도 반드시 나와 연결되는 사람조차도 바쁘고 먹고 살다 보니 나를 소외시킵니다.
이 세상은 다 짝이 있습니다. 혹시 짝이 없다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사회적 문제일 겁니다. 삼라만상에는 음양의 조화로 당연히 짝이 있게 되는데 이 짝조도 없다는 것은 참 사람 살기가 어려운 것이 된 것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자, 짝이 있어요. 그러나 짝도 또 각자가 이 맞벌이 부부로서 더 가지려고 돈을 벌고 집도 사고 아이들 가르치고 하기 위해서 직장을 떠납니다. 이 순간 물론 남편도 아내도 직장을 떠나죠. 아내 없는 남편은 외롭습니다. 남편 없는 아내는 외로워요. 그렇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엄마가 젖을 줘야 됨에도 젖을 못 주고 일한 것처럼 결혼한 남편과 아내 또한 서로 외로움이 보고 싶어도 그 또한 또 먹고 사는 일 때문에 떨어져 사는 것입니다. 외로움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살다 보면 외로움, 즉 관계적 그 충족감은 잊어버리죠. 어느 순간에 눈에 돈이 보이고, 어느 순간에 눈에 승진이 보이고, 어느 순간에 돈 버는 즐거움이 보입니다. 통장에 돈이 쌓여갑니다. 그러면 돈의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돈을 벌려고 합니다. 그 순간 나의 짝은 그만큼 외롭습니다. 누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도 돈을 벌기 위해서, 승진을 위해서 직장에 몰빵하게 되면 그 아내는 집에 있든지 또 다른 직장에 있든지 남편으로부터 사랑이 흐르지 않고 또 남편으로부터 관심이 멀어지면서 아내는 외롭습니다. 이제 모순이 쌓이게 됩니다. 그만큼 비용이 치러지는 그런 현상이죠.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막 달리면 외로워집니다. 한쪽은. 그 외로운 사람은 외롭기 때문에 바람을 핍니다.
욕심을 채우기 위해 달리게 되면 외로움이 극에 달고 결국은 부부라는 안정된 자연의 어떤 현상적인 자연스러운 것이 깨져버립니다. 슬픈 일입니다. 외로움은 끊임없습니다. 태어나서 엄마와 떨어지는 외로움과, 그래서 아이는 성장합니다. 성장하면서 교육을 받으면서 자신의 본성과 인성을 좋게 해서 자신의 주변에 늘 사람이 있게끔 하려 합니다. 그것이 한 인간이 살아갈 때 매우 중요한 삶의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그 삶의 기술은 본성입니다. 원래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라고 했습니다. 사회적 동물은 함께 살아갈 때 애절을, 또 매너를, 좋은 매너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기꺼이 나 또한 사랑하는 짝을 위해서 욕심을 내리고 사랑하는 짝을 위해서 시간을 써야 됩니다. 이것이 외롭지 않게 하는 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어느 때 둘만 낳아 잘 기르자는 캐치프레이즈 속에서 사회와 국가가 한 부부에게 가이드라인을 줬습니다. 둘이라는. 그래서 둘만 낳고 나머지 시간은 돈을 많이 버는 거죠. 매우 중요한 현상이죠. 가볍고 자식들 없고 그러면 돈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5명을 낳았습니다. 저는 2명을 낳았습니다. 5명을 낳은 사람은 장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2명을 낳은 사람은 장수 못합니다. 외롭기 때문입니다. 5명을 낳은 사람은 확률적으로 5명 중 하나는 늘 아버지를 사랑하고 어머니를 사랑할 것입니다. 둘 중 하나가 아버지와 어머니를 사랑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자, 우리는 아이를 낳지 않는 것도 부부라는 사람들이 가볍게 아이 때문에 아이 키우면서 얽매임과 아이라는 것은 비용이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살아버린 것입니다. 그러면 외롭습니다. 더더군다나 결혼하지 않은 사람도 있고 결혼해서 아이를 하나 낳은 사람도 있고 결혼해서 둘 낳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것도 외롭습니다. 아직 나이가 안 들어봐서 외로운 줄 모르지만 제가 지금 62살인데 구정 때도 찾아오지 않는, 물론 자신의 열심히 일하는 문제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긍정적으로 생각합니다만은 저는 외로웠거든요. 자연현상은 두 명 낳아 잘 기르라고 두 명으로 가이드라인을 정하지 않습니다. 인간은 많이 낳을 수 있습니다. 많이 낳는다는 것, 자식을 많이 낳는다는 것, 그거 인생의 최고의 투자입니다. 우리 아버지를 저는 사랑합니다. 아버지 힘들었어요. 그러나 말년에 힘들지 않습니다. 5명의 장성한 자식들이 경제적 문제, 사회적 문제, 외로움 다 해결됩니다. 우리는 지금 이 외로운 병에 있습니다. 젊은 사람은 외로운 병이 뭔지 모르겠죠. 젊어서 외롭기 때문에 우리는 나이트클럽 가서 밤새 술을 마십니다. 젊으면 힘이 있기 때문에 그게 외로움인지 모르고 있지만 그것도 외로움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본질적으로 내가 겸손하고 본질적으로 내가 좋은 사람이고 좋은 인성을 갖게 된다고 하면 내 주변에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해서는 애를 많이 낳아야 됩니다. 그렇게 내 주변에 사람이 많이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게 오직 외로운 병이 아닌 인생을 즐겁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제 우리는 외로운 병으로부터 해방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욕심, 돈, 이거 아닙니다.
한 사람은 온전히 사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초기에 이야기했듯이 어린아이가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엄마는 밖에 나가서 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는 우유를 먹이고 아이는 혼자 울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만약 엄마가, 만약 국가가 엄마와 아이가 충분히 교감할 수 있도록, 아이가 외롭지 않도록 엄마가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어떠한 정책적, 어떠한 여분, 어떠한 뭐가 있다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이는 덜 외로우니까요. 부부가 되어서 직장 생활을 합니다. 맞벌이. 거기서도 두 부부가 서로 성인이기 때문에 외롭습니다. 이때 직장에서 끝나면 어떻게든 다른 거 없고 바로 남편은 아내 찾아가고 아내를 남편 찾아가게 한다면 그래도 외로움이 덜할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동물은 그 소나 말은 적어도 애가 태어났을 때 자연현상에서 함께 있습니다. 물론 사자, 호랑이가 또 습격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고서야 소와 소는 자신의 젖으로 새끼를 먹이면서 사람이 개입되지 않으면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자연현상입니다. 우리는 인간으로 태어나서 적어도 외롭지 않기 위해서는 아내가 외롭지 않기 위해서는 남편이 욕심이 없어야 됩니다. 남편이 외롭지 않기 위해서 아내가 욕심이 없어야 돼요. 어린 아이가 외롭지 않기 위해서는 엄마가 늘 아이 옆에 있어야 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리석게도 우리가 아이를 많이 낳지 않으면, 아이를 많이 낳지 않으면, 아이를 많이 낳은 사람과 아이를 많이 낳지 않은 사람 차이는 죽는 순간에 있습니다. 아이를 많이 낳을 때 죽을 때 외롭지 않습니다. 자식들이 둘러싸인 가운데서 그 두려운 죽음의 길을 외롭지 않게 죽습니다.
그러나 아이를 낳지 않고 욕심을 위해서 자신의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렇게 살면 마지막 죽음은 쓸쓸하게 방 한가운데 혼자서 고독사를 합니다. 그것도 아주 추운 방에서 말입니다. 감사합니다.